나 한국인 아닌데 뭐 어쩌라고. 걔들은 뭐가 그리 잘났는데?
중국인임을 자랑스럽게 생각하던 영국 교환학생이 한국인 행세를 하다가 저지른 일이 소름 돋았어요. 최근 한 해외 커뮤니티에 올라온 사연이 화제가 되고 있는데,
몇 년 전 영국으로 교환학생을 갔었는데 정말이지 너무 황당해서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. 저는 중국 명문대를 다니던 엘리트 학생이었고 어릴 때부터 부모님에게 중국인은 전 세계에서 사랑받는다고 배워왔습니다. 그런데 영국에 도착하자마자 당황스러운 현실을 마주했죠. 영국인들은 제 가방의 국기를 보더니 수군거렸습니다.
어휴, 영국 길거리 곳곳에 또 똥냄새가 진동을 하겠구나.
심지어 길에서 일부러 제 어깨를 치고 가는 사람들도 있었죠. 그런데 참으로 이상했습니다. 같은 동양인인 한국인 학생들은 오히려 영국 여성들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있었거든요. 저는 이러한 괴리감에 충격을 받고 한 달 만에 중국으로 도망치듯 귀국했는데 몇 달 후 아직 영국에 있는 친구에게 연락을 받았죠.
야, 나 영국 여자친구 생겼어. 어떻게 했는지 알려줄 테니까 와봐.
호기심에 다시 영국으로 간 저는 완전히 달라진 친구를 보고 놀랐죠. 한국인처럼 보이더군요. 친구는 저에게 충격적인 제안을 했습니다.
한국인 행세를 하면 모든 게 달라져. 내가 그 비법을 전부 알려줄 테니까 다시 영국으로 와라.
자존심이 상했지만 친구가 실제로 영국인 여성과 연락을 주고받는 걸 보고는 눈이 뒤집혔죠. 결국 저는 친구에게 배운 대로 한국인처럼 하루에 한 번씩 씻고 꾸미기 시작했더니 충격적인 일들이 벌어졌죠.
혹시 한국인이세요? 저 한국말 조금 할 줄 알아요.
영국 여성들이 먼저 말을 걸어오기 시작했던 겁니다. 그녀들과는 K-팝 이야기를 하는 것만으로도 대화가 이어졌고 식당에서는 무료 서비스까지 받았습니다. 저는 그 맛에 취해버려 완벽한 한국인 행세를 이어갔죠. 그러다 어느 날 한국식 이름을 가진 백인 여성 영희를 알게 됐는데 그녀는 한국어를 꽤 유창하게 구사하더군요. 그렇게 저는 영희 무리와 함께 독일 여행을 가게 되었는데 결국 그 사달이 나버렸죠. 친구들은 짧은 무비자 입국 줄로 갔지만 입국 심사관은 제 여권을 보더니 인상을 찌푸렸습니다.
여긴 무비자 여권 소지자만 서는 곳이니까 당신은 저기 긴 줄로 가.
저는 자존심이 팍 상했지만 어쩔 수 없이 한참을 기다렸는데 마치 범죄자처럼 몸수색까지 당했고 통장 잔고까지 공개해야 했죠. 거의 3시간의 조사 끝에 겨우 통과했는데 밖에서 기다리던 친구들에게는 중국계 한국인이라 오해가 생겼다며 둘러댔습니다. 그런데 바로 그 순간 백인인 영희가 날카롭게 물어왔죠.
너 자꾸 중국계 한국인이라는 말 쓰는데 그게 도대체 뭔 소리야? 한국 여권이면 무비자인데 너는 왜 비자가 필요한 건데? 여권 좀 보여줄래?
친구들도 수상하다며 영희 편을 들기 시작했고 저는 식은땀을 흘리며 변명했습니다. 최근에 한국인도 비자가 필요해졌는데 몰랐구나. 그러자 영희가 싱긋 쪼개며 쐐기를 박았습니다.
너 지금 뭔 소리 하는 거니? 나 한국인인 거 몰랐어? 아빠가 한국인이고 엄마가 영국인이야. 아버지 국적을 따라 한국 국적을 취득했고 나는 이 여권으로 비자 없이 통과했는데?
저는 얼굴이 새하얗게 질려버렸고 결국 중국 여권이 강제로 공개되었는데 친구들은 저에게 국적을 속인 간첩이라며 저를 독일 공항에 신고를 해버리고 떠나버리더군요. 한국인이 될 수 없다는 박탈감과 제가 속한 이 현실을 깨닫고 나니 허탈감만 남았죠.
외국인들의 한국인 행세가 사라져야 한다고 생각하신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